오늘은 제가 본캐 랭크전에서 게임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MSR을 사용하는 유저가 많더라고요. 이게 낮은 tier가 아니기 때문에 높은 tier에서 MSR을 듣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좋아졌나? 그래서 한번 저번 커구사 1탄을 이어서 이번에는 2탄, 그래서 MSR 쓸만하냐를 주제로 한번 들고 와봤고요. 5월 29일 패치로 반샷 확률 감소되고 수압 속도가 빨라지면서 성능이 조금 올라갔다는 평이 있어요. 게다가 이 MSR의 특징은 관통, 그러니까 PPS처럼 적 3명이 서 있으면 2명은 죽고 맨 뒤에 있는 애는 반샷, 헤드로 맞추면 전부 다 죽는 관통형 스나라서 double kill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MSR 일단 훈련소에서 조금 써볼 거고요. 랭크전 실전에서 한번 써볼 건데 현재 부캐로 들어왔습니다. 왜 부캐로 들어왔냐는 나중에 랭크전을 할 때 설명 한번 드릴 테니까 일단 훈련소 먼저 한번 가볼게요. 소음기 소리가 뭔가 묵직하지 않고 뭔가 너무 가벼워서 장난감 총기를 쓰는 듯한 느낌을 생각하시는 유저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뭔가 총게임의 비비탄 총으로 싸우는 느낌? 그렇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생각보다 말려요. MSR을 쓰면 생각보다 말린다는 평이 많은데 과연 어떤지 한번 써보도록 할 거고, 말 그대로 관통. 이게 참 double kill 나오면 그렇게 기분이 좋거든요. Double kill 나온지 진짜 한번 기대도 되면서 애답이랑 한번 비교해보면 적을 맞췄을 때 이 뭔가 타격감이 좀 진짜 아쉽다. 그리고 MSR은 마이건2가 현재 단 하나 더블 12세트 효과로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마이건2가 없다는 게 가장 아쉬운 단점이긴 합니다. 일반 뭐 노블, 마블, 헌트에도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 나올 헌트 11번째, 12번째 무기로 MSR이 나와준다면 MSR 마이건2로 사용하실 분들도 꽤 증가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아무튼 이제 랭크전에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캐 골드 1구간에서 랭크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두 판 정도 하고 중간 점검 한번 하고 두 판 더 하던지 세 판 더 하던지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본캐에 마이건2 MSR이 없어요. 본캐는 어떻게 해서라도 제가 지금 블레 별레들을 만나다 보니까 생각보다 잘 해줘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는데 그런 부담감 속에서 평소에 안 쓰던 MSR을 들면서 그것도 마이건2도 아니다. 아, 이거는 욕해주세요 가 되기 때문에 일단 제 부캐도 계속 손풀기식으로 키우는 중이라서 빨리 그랜드 마스터는 좀 찍고 싶어가지고 아무튼 뭐 tier도 올릴 겸 영상도 찍을 겸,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의 평균 tier가 어디 있는지를 제가 모르잖아요. 근데 서든어택의 평균적으로 가장 많은 tier 분포도를 봤을 때 실버 3에서 마스터 1까지가 가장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tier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썼을 때 잘 쓰면 여러분들도 썼을 때 좋을 수도 있다.
앉아줄래?
같이 갈까? 내가 몸 대줄게.
형 기다려봐. 팝형 기다려. 시티 형 기다려.
어어어.
나 아까 잠시만 기다려봐. 내가 천천히 작업 쳐줄게. 작업 쳐줄게. 기다려.
필, 필, 쿠키 필, 쿠키 필.
포데디, 포데디. 가자, 가자. 포데디, 포데디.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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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오른쪽. 이거 에이클, 이러면 에이클.
팔꿈치 보여.
쌤만 조심해.
어우, 깜짝아. 대문.
아, 적배, 적배, 적배.
피셔 다운.
뭐야? 야, 우리가 총 쏜 거야, 방금? 어인데? 야, 쓰레기통에, 이거 쓰레기통에 대문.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이거.
야, 이거 피설했는데?
쇼, 피셔, 필이야, 필, 필, 필 다운.
나이스. 피설했어, 피설했어.
삐설이다.
라스트 에이션.
삐설이다.
한 번만 봐줘야 돼.
라스트 센, 이제 센, 이제 센, 무조건 센, 이제 무조건 센. 나 뒤치 잡아줄게. 형, 롱 봐봐, 롱 봐봐.
삐로 안 보고 있어. 우리 삐쇼 보고 있어, 삐쇼.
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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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피반. 필, 필, 필.
P37, P37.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라플만 죽여주면 내가 다 잡을 수 있는데.
삐쇼. 삐쇼에 애쇼.
쇼 하나 더. 피쇼, 피쇼, 피쇼. 피쇼 하나 더.
나이스.
피쇼도 있어, 피쇼도 있어. A 들어가자, A 들어가자, A 들어가, A 들어가.
이거 A 돌자, A. 필이야, 필.
에이션. 아, 헤드샷 노렸는데, 이씨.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까비! 이번에는 바로 센 한번 딱 열고, 패스하는 거. 혹시 짤포가? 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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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보.
1mm.
바로 형! 그 1mm에 니임마도 있어. 나이스, 그 다운.
나이스. 이거 없었어.
센 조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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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전, 에전, 에전.
센 하나, 센 하나. 따, 따, 따.
나이스. 에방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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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들. 에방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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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센. 센질러방.
A야, 우리 돌리는 중. 뒤에 한 명 간다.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포.
라스트 애전.
아.
사과박스, 사과박스, 사과박스.
삥났네.
사과박스, 사과박스.
필이야, 필. 필이라니까, 형들. 필이라니까.
알았어, 알았어. 수고했어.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마지막. 나 에로 한번 싸움할게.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사실 삼순아 이건 안 되겠다.
어.
못 싸우겠다, 못 싸우겠다.
개구 개구.
아, 가방.
삐피스 말해줘. 삐피스 말해줘.
아, 씨발.
쌀방 먹었거든? 딱 붙어볼래? 개구. 한 말고.
아, 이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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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쌀적들, 쌀적들. 쌀적 하나 더, 쌀적 하나 더.
멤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있는데.
나이스. 야, 근데 A 뚫는데 다운인데? 나이스. 속 안 들어서 형 천천히 해야 돼. 내가 위에 거 브리핑 해줄게.
오케이. 아, 뭐야. 천막이.
아이고.
천막이.
어.
왔다네.
왔다, 얘. 그렇지. 아, 헤드로 맞춘 세도 지렸다. 반샷 안 뜨게.
얘도 순하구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선풍기.
아, 이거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아, 국김이야?
<laughs> 아, 이거 파워가 약간 콧김이야.
아, 지금 들려요?
어.
지금은 들려. 아, 까비, 까비.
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
박교수 형, 가운데서. 그렇지. 아, 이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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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한 번 더.
야, 뒤에 앉아줄게.
아니야, 형, 이거.
삐 말해.
빠져봐, 그냥 빠져봐.
야. 정모슬, 정모슬, 정모슬.
먹고 있어.
일정모슬.
야, 야, 야. P50 내리막 P50.
다섯 개 뒤졌어, 씨.
아, 이거 A 개구로 나올 거란 소린데.
하나 다운. 개구 나왔어, 개구 나왔어.
딸적 쓰나?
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붙게, 붙게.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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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어.
에롱 있어, 에롱 있어.
여기서 입구.
야.
우리 팀한테 에임이 딱 쏠릴 때 나가서 킬 먹는 센스. 그렇지. 요런 거라니까, 요런 거라니까. 이게 바로 킬먹 플레이라는 거지. 계단 사운드. 우리, 어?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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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다, 란다, 베란다라. 나이스.
다운, 다운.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네.
킬은 요렇게 먹는 거야. 우리 팀을 최대한 버리면서 내 이득만 챙기면 게임은 이김. 포포포 내리막, 내리막.
계산 먹자, 계산 먹자.
먹었어, 먹었어.
스나 한 개거든? 개구 지를래?
다시 먹었다. 반장가?
질러 봐라, 질러 봐라, 질러 봐라, 질러 봐라. 질러 봐라, 질러 봐라, 질러 봐라, 질러, 질러. 우리 삐지는 중, 삐지는 중.
야, 삐 지르는 중.
형 4, 5도 피해 살아있어. 4, 5도 피해 살아있고 하나 확인 안 돼. 형, 저 빼자. 아, 나이스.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아니, 형이 내가 비룡 따는 걸 봐야 된다고.
아,
야, 아, 더블 킬 까비! 형, 비룡 뛴다, 잡아도! 비룡 뛴다, 잡아도!
네.
에론클, 에론클.
아, 개구스나 뭐야? 저 쓰레기가.
<laughs> 아니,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잘 박는데?
아래.
이 형 극찬을 해버리네.
<laughs> 이게 뭐냐.
아니, 골드 맞냐고.
야, 우리 팀 이등령 씨발 사람이야?
왜?
뒤치를 못 잡았어.
형, 근데 그런 말 하면은 우리 0kill은 뭐가 되는 거야?
아, 난 말렸대.
모니터 안
아, 까비. 아, 미안. 내가 오징어 게임 참가자여갖고 frontman을 못 죽이는 그 병이 있어가지고. 아, frontman을 또 죽었어! 아, 이거 캐릭터 여러분들. 캐릭터가 문제였던 것 같아. 근데 여러분들, 좀 기분 좋았던 거는 상대방이 MSR 가지고 나를 죽였기 때문에, 아, 오히려 좋았다. 자, 그래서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봅시다. 중간 점검. 뭐라고 해야 할까?
좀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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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긴 해. 그러니까 이게 생각한 거만큼 더블 킬이 나오지 않는다. 요즘은 상대가 방패도 안 들기 때문에 이게 방패 관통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조금 아쉽고, 진짜 장난감 총 쓰는 것 같아서 말려요. 딱 같은 뭐 그런 걸 쓰다 보니까 살짝 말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so so not bad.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쓸만해. 그래서 한 두 판 정도 더 해보겠습니다.
센브 해줄게, 센브 해줄게. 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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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Thank you. 그렇지. 스나머 딱 저 자리 고정이지, 둘이. 중길.
에방 들어갔다, 에방 들어갔다.
라스트, 아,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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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길. 설대 쪽, 설대, 설대, A, 설대, A, 설대.
A 설대.
설대 그대로, 설대 그대로, 설대 그대로.
P42, P42, P42.
뷰 안전일. 아, 나이스.
저, 나 디프 해줄게.
자, 이번에 뒷부 가능하면 할까? 뒷부 하면 가능할까?
디프, 디프, 디프.
아, 센스 지렸다, 진짜로. 예?
거기 옆 디프도 하고.
패스도 보고 있었죠, 방금?
개구 다운, 개구 다운. B폭 던졌다. B 뒷길 도고 조심.
오.
나이스.
어우, 씨. 야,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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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걔 다운.
개구스나, 개구스나 P45.
중길로 갔나? 개구 아래. 개구 스나?
Revenge shot.
방이야, 해나?
B 하나 있었어.
야, 활을 들어버리시네. 에이사이트.
그만 그만 그만. A 밀래? 책방?
밀면 밀고 가자. 고!
고고고.
형, 비로 하나 질렀어.
아, 없는데?
꼈다, 이 형. <laughs>
A 가자.
에바야.
책방 밀까?
비오 다핑 필. 다운. 다운.
형 B쇼 스나 있었어.
그래?
차 개쏘는데?
B쇼 벌레 컷.
비오 다운이래.
우리 B 뚫었는데 형들.
인간 버러지 땅.
나이스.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씨 새끼 다운.
왜 이렇게 화가 났어?
게임을
아, 비부대 뒤에.
비부대 필.
와, 형 잘한다, 곽교수.
아.
오, 곽교수 족대는데, 이 새끼?
형, 라플 필이거든? 라플 한 번만 딱 지르면 안 되나, 이거?
조용히 해봐요. 서든어택 교육 중입니다.
야, 교수 개꿀.
좋은.
네, 스나 있어요.
설할게요, 형들.
안 돼, 형! 아, 사람 안 돼.
예, 첫 빨아먹을게요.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우리 팀 B 한 명 있어요.
야, B에서 나 뒤치가 한 주야.
그냥 거기 나가면 스나 있어.
적배 잡아줄게.
저희,
시간 버텨볼래? 시간만 버텨볼래? 적배 잡아줄게.
내가 깎을게. 뒤 하나 있다. 편한데? 기다려봐.
어디야, 근데 얘 어디였어, 얘?
잡았어, 잡았어.
형이 거기만 봐.
팀 뒤치야.
반통형 거기만 봐.
A 입구, A 입구, A 입구, A 입구.
입구 들어왔다. 입구 들어왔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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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한 50? 좀 안 돼. 40 몇이었어. 아, 30. P 나왔는데?
30.
30이야, P.
쏜다.
나이스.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그,
나이스! 아니, 비부대지 스나가 없다고?
사장님, 저희 화면 봐요. 죄송합니다.
형, 그 책방 P40.
그만.
책방 P40.
아, 피부 낚시 쓰레기 같은.
<laughs> 저 새끼 칼폭 존나 던지네?
야, 더 화가 나는 건 라플한테 헤드 맞고 죽었다.
바나나.
B 들어왔어, 형들. B 들어왔어. 꽃분아 지르자. 이거 같이 가야 돼. 아니.
꽃분이 형, 오늘 좀 많이 웃긴다. 아까 뭐 최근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씨, 아.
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
이상하단 말이죠. 이상해요. 비입구 사운드.
형이야.
비입구 사운드. 비입구 둘. 비입구 둘 사운드.
맞았어, B 입구.
예?
2층 간 거 같은데.
2층 하나.
에이스나.
라스트 왼벽에 있던 에이스나.
기억자겠다.
헐, 나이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형 내가 쇼 볼게.
우와! 정면 하나. 아, 홀이었어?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쫄지 마.
그래, 이해하려 하지 말자. 이해하려 하지. 점프하려나, 그냥 올려나.
B 입구 포 같다.
아, 뭐야. 아, 총구인 줄 알았는데. 아, 총구인 줄 알았는데 칼폭이었네.
나 안 보고 있어.
와. 누가 던져놨냐, 저거?
나 마이크 커.
대화구나.
아니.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형, 나 살려줄 수 있을까?
가만있어, 가만있어. 빼자, 빼자.
아, 야, 또 똑같은 포즈, 똑같은 포즈. 앵글 위에 중통 아래 하나.
알았어, 알았어. 매한 형, 여기 앉아볼래?
또 똑같은 포즈.
매한 형, 여기 앉아볼래?
앵글
여기, 여기.
갔어, 매워.
잘 들었는데?
앵글 다운. 중통 아래 하나. 1번
이단설 먹을 사람!
2단
Hi! 야!
매워.
이단설 먹으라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laughs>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그냥 내가 설 먹을 거야. 수고했다이. 혹시 센부 바로 한번 가능할까?
그냥 내가 했어. 잡을게. 없다. 아, 씨발, 예샷.
<laughs> 힘 빠져.
잠깐만.
거의 캐릭터급 힘 빠짐이. 아, 형, 비쇼딘.
땡겨봐.
앉아줄 수 있을까?
땡겨봐. 땡겨봐.
와! 이거거든! 와, 지렸다.
센클.
와.
가자. 가자. 삐방클.
얘 비바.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와, 형, 지렸어? 1등 형인데?
별거 아니야.
앉아봐.
조용히 해, 새끼야.
오!
사과박스. 사과박스 하나 더.
오!
사과박스 하나 더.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야, 기본이야, 기본. 세니.
오, 세닌. 이것도 비쇼딘 오겠네. 들어와라.
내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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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쇼.
나이스.
세딘 다운.
잘하는데?
노래 꺼야겠다.
아니, 게임을 하면서 노래를 틀면서 그렇게 하는데도 잘한다고? 너 재능이 있구나!
이봐, 골드한테 재능 있다는 소리 듣네. 똑같네.
<laughs> 내리막. 비롱.
보여줘. 쫄지 마. 오른쪽. 오른쪽 같잖아, 새끼야.
침착하지 못한 사람. 라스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얘 내리막 아니면 센슛이겠지?
내리막이었으니까, 비로 와서 우리 팀한테 죽은 게 아니라 애쇼 아니야, 방금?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쌤은 바로 당겨봐.
울베지 맞지?
앉아봐. 오른쪽으로.
해주겠냐고, 형. 나도 아니, 나도 안 받았는데.
아, 씨발.
<laughs> 자업자득이다.
너 싸움 좀 하냐?
자업자득이다, 바코드 형. 아이고, 나 롱 봐야 되는데 비숏을 모르니까 답답하네.
롱 봐. 펜 들고 있어.
Revenge shot.
브리핑 해줄게. 롱 봐.
비롱 하나 더.
B랑 둘인데? 야, B방 둘이다, 얘들아.
봐봐, 여기 있거든? 오오오, 씨, 위로 왔네. 오, 깜짝아.
야, B방 둘이야? B방 둘에 이거 내리막 쪽 하나.
세닌. 일단은 옥문 잡고! 아, 씨, 아, 예상했는데.
B방?
돌아온다.
까비.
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
롱 잡고 바로 숏 딱 잡았으면 진짜 깔끔했거든? 아, 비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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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숍. 아, 씨, 지랄.
센쇼에 있어봐. 너 다야. B방 가봐.
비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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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숍.
B방 하나 가봐. B방 하나 가봐. B방에 있어봐. 에이, B쇼?
비숍, 비숍, 형, 롱, 형, 롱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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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바. 끝빼 형, 롱바. 얘 도착했어, 설대로. 설대, 설대. 나이스. 안 됐나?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떴어?
고생했어이. 서로, 서로 부팅 안 해주고 하는 거야. 진짜 골드 나왔다. 아. 자, 여러분들.
아, 오줌 마려. 패배는
까비. 필필, 형, 필필. 오! 까비. 나이스. 방금 날개. 바로 앞에. 와.
온다.
얘 올배였어. 나이스. 아, 좋았다.
Revenge shot.
아, 이게 반샷이라니요. 화가 났어. 아, 나이스. 어이요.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나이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피! 아, 나이스. 아, 이거 너 헤드 쳤어야 되는데. 아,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다소 아쉽다라는 느낌인데, 자, 이게 솔직하게 말해서 진짜 총이 너무 가벼워요. 그리고 이제 반투명이 아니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것도 있고, 그래서 이거 써 안 써? 라고 물어보면 저는 아직까지는 안 쓸 것 같아요. 현재 MSR은 마이건2가 더블밖에 없어요. 근데 더블 MSR은 12세트 효과라서 굉장히 비싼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마이건2가 아닌 이상은 좀 아쉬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맞췄을 때도 그렇고 묵직함이 없어서, 묵직함은 차라리 진짜 애답이 더 좋은 것 같아갖고 저 같으면 아직까지 그냥 애답 쓸래요. 역시 스나는 아직까지 애답이 맞다. 그런데 MSR도 뭐 나쁘잖아. 아무튼 뭐 오늘 랭크전을 해보면서 단 한 번도 더블 킬은 안 나와서 그건 좀 아쉽다. 더블 킬 나올 확률도 희박해서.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이 총 진짜 좋은가 2탄 MSR 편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총기는 뭐를 하면 좋을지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생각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러면 유바.